아홉, 열. 좋습니다. 힘드세요? 어깨가 좀 시원하세요? 아니면 아무 생각 없으세요? 그렇죠, 바로. 자, 이번에 반대쪽 갈게요. 저희 반대쪽은 오른쪽 무릎 굽히고 팔 어느 쪽 갈까요? 턱은 가슴 쪽으로 쭉 당겨서 내려오세요. 그럼 뒷목이 이완되는 느낌이 드실 거고요. 자, 천천히 한번 정면으로 한번 가. 자, 그 상태에서 왼쪽 귀가 왼쪽 어깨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지그시 쭉 옆으로 옆으로 내려보실 거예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좋습니다.
댕댕아. 이거 되니?
소외한 거야. 이 된다고 지금 내 놀리나.
맞아요. 아, 여기. <laughs> 자, 그래서 시선을 반대로 한번 쭉 보시고 더 팔을 내 몸으로 꾹 눌러보세요. 근육이 더 늘어날 수 있도록.
이렇게 오늘 마무리를 하고 학교로 가고 있어요.
등 들고 나오세요. 자, 여기가 엉덩이 짚고. 자, 여기가 요거. 다시 한번 자리 앉아야지.
저희는 결국 자리 이동을 <laughs> 합니다. 여기 엄청난.
나는 이, 이 친구랑 또 해보고 싶다. 자, 일로 오세요. 자, 앉아보세요. 저기 앉아보세요. 일로 와.